어, 네, 안녕하세요. 미니사랑입니다. 네, 저 오늘은요, 미니어처 떡볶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준비물, 준비물은요, 주제와 경화제, 그 다음은 쪽토핑과 이 그릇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은 매콤하게 할까 맵게 할까 했는데 하는 도중에 계속 생각할게요. 일단 매콤하게 하시려면 이거 두 색이나 아니면은 이거 세 색. 매콤하게 하시려면 이게 이 세 색이 필요하고요. 아, 맵게 하시려면 빨강만, 빨강만 있으면 돼요. 일단 이 세 개 준비해 볼게요. 음, 퍼머넌트 옐로우도 사야 돼요. 되게 조금밖에 안 나. 이게 제일 지금 급해요. 그 다음에 커터칼이나 도루코칼 준비해 주시고요. 야채 토핑을 준비를 해주세요. 얘 천점으로 한, 음, 다 천점 제작이네요. 그 다음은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. 종이판과 섞을 것 준비를 해주세요. 아, 근데 저번에 만들었던 게 있는데 그것처럼 어디 있지? 여기 있다. 이 고구마를 넣어볼까 생각 중이에요. 아니면 애호박 토핑을 넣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애호박 토핑을 한번 넣어볼게요. 이거 말고 세 개 정도만, 아니 네 개만, 네 개만 넣을게요. 근데 이거 잘라서 넣을 거예요. 반으로. 일단 그러면은 야채와 애호박을 잘라볼게요. 일단 이렇게 반으로 두 개만 할까? 그냥 네 개면 충분한데. 음, 그냥 보고. 그 다음에 이제 야채 토핑은 적게. 이거 그냥 뜯을게요, 얘는. 뜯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 정도.
이 정도만. 이것들은 그냥 안 할게요. 이거는 에어토핑은 그냥 나중에 정할게요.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요. 매콤하게 할까, 달콤하게 할, <laughs> 매콤하게 할까, 맵게 할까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매콤하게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저 이때까지 한 번도 매콤하게 한 적이 없어요. 다 맵게 했거든요. 하는 거마다. 빨강색만 넣어서 이번에는 한번 매콤하게 해보려고요. 뭐 똑같으니까 말 안 했어요. 그냥 매번 뭐 할게 이런 거죠. 으악, 뭐니. 음, 내가 노란색 왜 이렇게 많이 썼지? 아, 안 묻었네. 조금 더, 조금 일단 맵게 하고 그 다음 매콤하게 해야겠다. 너무 했나? 으악. 그 다음에 노란 색깔과 주황색을 Oh my god.
음, 너무 맵게 됐어요. 캡사이신 넣은 것 같아, 뭔가. 망했다. 그냥 맵게 할게요. 전 맵게밖에 안 되나 봐요. 하, 색깔이 뭐 달라? 네, 이제 넣을게요. 그릇은 이거 저는 숫자, 직접 만든 건데, 이거는 이제 그라탕 그릇이에요. 음, 세 개만. 그라탕 그릇이라고 만들었는데 좀 갈수록 못 만드는 것 같아요. 진짜. 처음에 만든 그라탕 그릇은 되게 잘 됐는데 누가 노래를 이렇게 끌어. 차에서 그 노랫소리 있잖아요. 그거 있는데 오늘부터 일 일 케이윌 노래 그게 <laughs> 저희가 지금 오 층인데 그것까지 들려요. 음, 진짜 맵겠다 이런 거 있어요. 음, 주스 떡볶이 그게 너무 맵죠. 지금이라도 응급의 조치를 하는 게 어떨까. 됐어요. 이제 놔볼게요. 음, 으, 이렇게 안 돼. 다리를 이렇게 대충 닫고, 이거 소스 조금 많이 하신 분들은 밑에 깔고 그 다음에 해도 돼요. 그러면 조금 예쁠 것 같아요. 건더기들이 위에 많이 와야 되는데 밑으로 많이 갔네. 왜 안 되지 이것들 다.
됐다. 아, 진짜 더워. 네, 또, 또 왔어요. 아이고, 이거 중심을 잘 못 잡은 그게 안타까워. 이렇게 깊이. 그러면 지금까지 미니어처 음, 매운 떡볶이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